별사탕의 별별 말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성령사연. 자기 마음, 생각이다. 자기 마음, 생각은 자기 것이니 하나님 것이 아니다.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 마음으로 행하는 것이다. 그래서 흔들리고 틀리고 유혹받는다. 자기 마음 생각으로 백 퍼센트 하지 않고 하나님 마음 생각을 따르면 속지 않는다. 믿는 자들이 가장 잘 속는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무조건 자기 마음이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하고 마음대로 해서다. 신앙생활 하면서 믿으면 잘 된다고만 생각하지만 생각대로 안 된다. 자기 생각이지 하나님 생각이 아니기 때문이다. 손해가고 자기는 하나님을 믿었는데 왜 손해가냐고 한다. 자기 마음 생각을 하나님 생각이라 생각했다. 또한 실제 속기도 한다. 고로 눈으로 보고 몸으로 확인하고 행해야 한다. 눈으로 겉만 보면 금빛 찬란하다. 손으로 쪼개어 보면 철이다. 나무다. 하나님을 이용해서 사탄, 인사탄들이 금도금치를 하고 온다. 이래서 마음신앙, 생각신앙 하면 안 된다. 실체신앙이다. 하나님 생각으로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행하는 삶이다. 말씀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